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인내에 부지, 어, 부딪힐 때가 참 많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를 내지 않으려고 많이 무던히도 애를 쓰지만 순간순간 불뚝불뚝 올라오는 이 화를 참을 길이 없어서 어, 소리를 지를 때도 많이 있고 뭐 이렇게 과격하게 표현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전에도 나누었던 것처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참 그게 쉽지 않습니다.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고는 늘 흔들리는 그러한 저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신명기 육 장은 그 앞서 오 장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 그 출애굽 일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서 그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다음 세대들에게, 일 세대들은 믿음으로 완전히 실패했죠. 그래서 그 실패한 일 세대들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보루인 이 세대들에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이, 마지, 이 다음 세대들에게 희망을 품고 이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이 이 세대들에게 신명기 오 장에서 말씀했던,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십 계명의 계명을 다시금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 세대들이 이제 그 말씀대로 지키지 못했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이제 남은 세대들에게 희망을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이 세대들, 이 세대들이여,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문화적인 충격을 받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가나안은요, 엄청난 그 우상숭배와 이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성적인 타락을 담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정상적인 종교, 우상숭배는요, 인간의 탐욕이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이 예배를 통해서 성적인 문란을 조장합니다. 성적인 타락을 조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풍습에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엄청난 성적인 타락의 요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인신제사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 조상들이 빠졌던 그 오류를 범하지 말고 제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율례를 따라 살기를 모세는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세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생명이 길 것이고 복을 받을 것이고 장수할 것이다. 이 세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곧 영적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의 자녀, 우리의 손주들에게 어떤 우선순위로 가르쳐야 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합니까? 우선순위의 책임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삶으로 가르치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새벽에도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수원 중앙침례교회인가요? 김장환 목사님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고 그 아들들이 다 이제 목회를 하는데 그 첫째 아들이 김요셉 목사님인가 그렇습니다. 김요한 목사님인가 김요셉 목사님인가 둘 중에 하나인데 그분이 그 숭앙, 수원 그 기독교 학교의 교장이죠. 근데 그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책들은 제목만 읽고 안 읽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제목에 모든 게 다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거기 그 학교가요, 통합 학교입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다 같이 어울려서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학교에서 자기 자신이 가르치다 보니까 자신이 깨닫는 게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장애우들이 장애우를 이렇게 배려하고 그럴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같이 어울려 살다 보니까 장애우를 통해서 비장애우들이 더 많이 도움을 받고 깨달음을 얻고 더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말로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들이 삶으로 기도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니까 한 십 년 차가 되면서부터 학교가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야기하는 요지는 그것입니다. 모범을 보일 때 그 아이들이 그 모범을 보고 따라하는 것이지 말로 가르친다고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는 믿음을 가르쳐야 하는데 어떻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으로도 가르쳐야 합니다. 계속해서 양육하고 교훈하고 훈계해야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말이 있죠. 아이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면서 자란다고 합니다. 부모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 아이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그 모습을 우리 아이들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신앙을 잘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목사여도 신앙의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그 아이들이 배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분명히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실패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제가 전에 우리 신대원에 아주 이렇게 그 잘 자란 선교사 자녀가 있습니다. 저보다 뭐 한 뭐 조카뻘이죠. 그 친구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왔고, 저는 뭐 직장생활 한참 하다가 막 이렇게 방황하다가 신대원에 들어갔으니까 제가 마흔하나에 들어갔는데 그 친구는 스물여섯인가 일곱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나이가 한참 어려도 이렇게 보면 참 신앙이 바른 거예요. 아버님이 필리핀에서 선교사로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그 친구 이름이 하진인데 지금도 그 친구가 필리핀에 가서 아버지하고 같이 선교 사역을 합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하진아, 너는 어떻게 신앙 교육을 받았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바르게 이렇게 무탈하게 신앙으로 잘 자랄 수 있었냐? 그랬더니 그 비결이 뭐냐면 자기 주변에 다 선교사들 자녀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황들을 많이 한대요. 자라다 보면 사춘기 때 방황도 많이 하고. 그런데 두 부류가 있다는 거죠. 방황하다가 끝내 믿음 밖으로 튕겨져 나가는 친구들이 있고, 방황하다가도 결국은 믿음 안으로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기가 봤을 때, 자기가 봤을 때 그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부모님들의 삶과 믿음이 괴리감이 없으면, 그게 다르지 않으면, 가르치는 것과 삶이 다르지 않은 것을 본 친구들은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부모님들로부터 삶과 그 믿음이 괴리되어 있는 걸 본 친구들은 돌아가지 못한다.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거예요? 우리가 삶으로 드러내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의 자녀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가르친다고 해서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게 아닙니다. 자녀들은요, 부모의 행동을 보고 자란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도 그렇게 사랑하라, 아무리 말로 가르쳐도 내 삶에서 내가, 부모의 삶에서 부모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그러한 삶의 괴리를 아이들이 발견하면 자연스럽게 이 믿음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방황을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방황 끝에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 바깥으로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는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결혼하지 않은 자매도 잘 들으세요. 결혼하게 될 거고 자녀가 생길 것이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믿음의 본을 보이셔야 됩니다. 말로 가르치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입술을 열어 복음을 증거해야 하지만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증거되는 이 복음이 강력할 때가 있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내 한 행동이요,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여 놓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입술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산 예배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소나 양이나 이것보다 우리의 삶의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이 어떻게 산제물이 될 수 있습니까? 말씀 앞에 순종할 때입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대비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나의 계산기와 하나님의 계산기가 다른 걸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 비교적 그게 같은 걸, 같은 숫자를 나타내면 괜찮지만 하나님의 나침판과 나의 나침판이 정반대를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모습을 누가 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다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평상시에 상황이 좋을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결정적인 상황을 딱 닥치면 그렇게 안 하던데, 하나님 우선이 아니던데, 그런 마음이 아이들에게 딱 들어가 버리면요, 우리가 가르치는 모든 말씀들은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부모를 불신하게 될 때, 특별히 영적인 부분에서, 신앙적인 부분에서 나의 부모를 불신하게 될 때 그 부모는 영적인 권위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정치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면 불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나라의 지도자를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나라가 힘들어지는 거죠. 여러분, 코로나가 힘듭니다. 백신이 없어서 힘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신뢰할 때는요, 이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어도요, 그 마음이 통하고 서로 신뢰할 수 있으면요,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작고 돈이 없고 힘이 들어도요, 성도와 성도가 서로 신뢰, 신뢰가 깨지지 않으면, 목회자와 성도가 신뢰가 깨지지 않으면 헤쳐나갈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와 성도가 서로 불신하고, 목회자가 성도를 불신하고, 성도가 목회자를 불신하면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왜 대한민국이 자꾸만 힘들게 느껴지냐면요, 이 신뢰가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에게 이 부모의 영적인 신뢰가 깨어지는 것은요, 정말 가정이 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에게 소망을 갖게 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부모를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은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부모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가 신앙과 삶이 다르다면 우리 아이들이 믿음에 대해서 잘못된 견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삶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물론 말씀을 잘 배워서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 이것을 무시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해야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 우리가 거짓 없는 신앙으로 우리의 삶의 모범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나를 보고 따라올 수 있도록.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할례파다, 무할례파다, 그리스도파다, 게바파다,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여러 가지 파벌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 조용히 하라고 그랬습니다. 내 몸에 나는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녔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누구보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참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나는 목숨 걸고 신앙을 지킨 사람이다. 그러니까 제발 내 말을 들어라. 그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그 설교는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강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만큼 그 신앙과 삶이 일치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이 설교에는요, 유려한 말이 아니어도 그에게는 파워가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가르칠 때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파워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오직 삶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리고 반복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오은영 박사인가요? 요즘 그 티비 프로에 이렇게 아이들, 문제 있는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보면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애들이 나오면요, 애들이 막 욕도 하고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속된 말로 저런, 이렇게 막 제가 이렇게 보면서도 당황스러워가지고, 야, 저거는 진짜 두드려 패야지 막 이런, 이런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깊이 들어가잖아요.
애의 문제였다고 보여요. 처음에는 애가 완전히 이상한 애예요. 어떻게 저런 애가 태어났지? 그럴 정도로 이상해요. 근데 가정을 이렇게 비추어 보잖아요. 부모에게 문제가 있어요. 부모의 잘못된 것으로부터 이 아이가 욕구불만이 생겨서 그런 식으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화가 날 때가 있는데 우리 윤희랑 같이 있으면 화가 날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가장 제가 많이 말할 때가 뭐냐면 한 말 여러 번 하게 하지 마. 한 번 말하면 제발 좀 들어. 너 나쁜 습관이야. 벌써 열 번째 얘기했잖아. 제가 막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사모가 저번에 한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오은영 박사가 그랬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날마다 새 아침이라는 거예요. 날마다 새 아침. 어저께 가르쳤다고 해서 얘네들이 오늘 기억하는 게 아니라 오늘 또 다른 해가 떠올랐으니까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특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거를 귀담아 듣거나 마음에 새겨 듣거나 그러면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반복적으로 가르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화를 낼 필요도 없고 그냥 오늘의 새 아침이 밝았으니까 오늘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어, 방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에 보면은요, 아, 이 팔 절에 보세요. 팔 절에 보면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이 유대인들은요, 이 손목에다 띠를 맸습니다. 그리고 이 이마에다가 이 육각형 모양의 그, 어, 이 조그만 그, 어, 그 종이 박스 같은 거에다가 신명기 말씀을 넣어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수시로, 수시로 그것을 보고 읽을 수 있도록. 한번 여러분은 암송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암송을 한 번 했다고 계속 가나요? 평생 가나요? 그러면 좋겠죠. 그러면 좋은데요. 몇 달 지나면요, 전혀 생각이 안 납니다. 그 전에 그렇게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그 말씀에 막 눈물을 흘리는 적이 있어서 그 말씀을 막 암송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거짓말같이 기억이 안 나요. 지나고 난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포기해야 합니까? 아니요, 반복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쉬지 않고 화를 내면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새로운 해가 떠올랐으니까 새롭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네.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우리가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는 대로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 가르쳤으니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회가 있는 대로 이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반복적으로 가르치라는 거예요. 이 반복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말씀에 이 씨가 박히는 것입니다. 예전에 가르쳤으니까 그만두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오늘부터 사도신경을 또 배우고 여러 가지 또 성경 공부들을 하게 될 텐데, 여러분 한 번 했던 교재를 다시 하면 절대로 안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할 때마다 달라요. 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 이 은혜의 포인트가 다르고요. 내가 그만큼 또 성장했기 때문에 다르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가 깨닫는 은혜들의 이 포인트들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어, 교재를 만들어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또 다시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프로야구 선수들이요, 프로가 됐다고 그래서 러닝을 안 하거나 스트레칭을 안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마무리 운동을 안 하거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프로들은요, 언제나 기본에 대단히 충실합니다. 그래서 전에 그 프로야구 선수들 몸 푸는 거 그 야구장에 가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일반인들은 몸 풀다가 지치겠더라고요. 그만큼 일반인들은 버거운 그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을요, 프로 선수들은 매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그리스도의 군사로 우리가 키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을 놓치지 않도록 말씀을 계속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손목에 차는 것, 이것을 테필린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유대인들이 손목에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늘게 늘어뜨려 가지고 가죽끈에다가 말씀을 이렇게 새겨 넣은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그 말씀을 보는 거죠. 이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숙지하고 잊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먼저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내가 시간이 나는 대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의지하는 것, 이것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 우리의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그것을 몸으로 습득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모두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반복되어서 습관이 되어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이것도 삶으로 가르치는 부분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문제가 없을 때는요, 잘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위기의 때에 그 사람의 진 면목이 나타납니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황이 좋을 때 우리의 신앙을 가늠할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자신의 신앙을 진짜로 점검하게 될 때는 언제냐? 저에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여러분들의 신앙의 그 수준이 어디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물질적인 어려움이, 어려움이든지 관계적인 어려움이든지 아니면 정말 이 믿음의 본질적인 어려움이 닥쳐왔든지 그 위기 가운데 우리가 탁 놓이게 되면 그때 우리의 신앙의 진짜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은 시험에 듭니다. 똑같이 시험에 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시험을 기도로 믿음으로 이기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냥 튕겨져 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에 우리 신대원 동기들 카톡에서 한 친구가 위기가 뭐라고 생각하냐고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했어요. 제가 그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위기는 거울이다. 저는 위기는 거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위기가 왔을 때 위기의 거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야 하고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수없이 많이 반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말씀들을 완전히 다 잊어버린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위기 앞에서. 그런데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진짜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입니다. 여기 구 절에 보십시오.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우리 집은 오직 하나님을 의탁하는 집이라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게요, 어떤 것이냐면요, 이 문을 닫잖아요. 문을 닫으면 오른쪽 귀퉁이에 조그맣게 이렇게 구멍을 파가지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이 나무 막대 같은 것을 박아 넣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 막대 안에 종이가 들어있는데 그게 어떤 종이가 들어있냐면 말씀이 적혔어요. 이게 무엇입니까? 문을 들고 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 신앙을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전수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습관이 될 때, 내가 문을 들고 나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이 습관을 붙잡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위기의 상황 가운데 흔들리고 넘어지고 믿음 바깥으로 튕겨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이 훈련이 되어 있을 때 그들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우리 또한 그렇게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마치 씨씨티비와 같이 우리를 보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보고 있음을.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의 엄마 아빠가 정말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지 우리의 자녀들이 보고 배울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녀들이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반복된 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그 믿음의 능력, 이 영적인 파워가 그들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이 아이들을 삶으로 가르치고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가르칠 때 절대로 빠뜨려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떠난 탕자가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버지의 재산을 살아있을 때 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버지를 죽은 셈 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어차피 죽을 인생이니까 나에게 줄 거 미리 땡겨달라고 하는 아주 패륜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타국에 가서 다 잃어버렸잖아요. 허랑방탕에서 다 잃어버렸습니다. 돼지 죽을 먹으면서 연명하면서 아버지의 집을 떠올렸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우리 신약 성경인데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제 성경으로 백이십일 페이지 정도에 나와 있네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부모는 이런 것입니다. 자녀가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자녀가 돌아갈 그 고향으로서 부모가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들이요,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내가 아들의 지위를 회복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를 떠올렸습니까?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잊어서는 안 되는 본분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를 떠올릴 수 있도록 사랑으로 가르쳐요. 내가 돌아갈 수 있는 부모의 품이 얼마나 따뜻한지 이 말씀으로 삶으로 가르치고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가르치는 데 있어서 이 사랑을 빼어놓으면 우리는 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기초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야 이 자녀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부모의 사랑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나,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마음입니다. 혹시 어미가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주신 자녀를 우리 또한 그렇게 사랑해야 합니다. 세상이 그를 버려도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녀들을 정말 이 사랑의 품 안에서 삶으로 가르치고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정말로 신앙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신앙을 전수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